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크리스마스 테이블을 완성해 보려고 합니다. 재료는 잘 준비가 돼 있고요. 재료 중에서 10번, 11번, 12번은 섞어서 소스를 미리 만들어 주세요. 루꼴라는 차가운 물에 20분 정도 담근 후에 체에 받쳐주시고요. 마늘 6알은 편으로 썰어주세요. 방울토마토는 반으로 갈라주세요. 양송이 버섯은 꼭지 부분을 떼고 슬라이스 해주세요. 자색 양파도 채 썰어주세요. 자, 이제 연어를 마리네이드 해놓는데요. 소금과 후추, 올리브유, 건조 로즈마리를 뿌려가지고 1시간 정도 마리네이드 해주세요. 랩을 씌워서 표면이 마르지 않게 해주세요. 이제 달궈진 팬에 올리브유를 넉넉히 붓고 마리네이드한 연어를 올려주세요. 먼저 한쪽 면이 충분히 익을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이제 한쪽 면이 충분히 익었으면 뒤집어주세요. 기름이 가장자리로 쏠리지 않도록 팬을 흔들어가면서 구워주세요. 작은 팬을 사용하면 좀 더 편리할 것 같네요.
이제 연어를 세워서 옆면도 익혀주세요. 연어를 구울 때 너무 자주 뒤집으면 연어 살이 부스러지고, 그렇다고 해서 익지 않은 부분이 있으면 안 됩니다. 자주 뒤집지 않으면서도 속이 잘 익도록 신경을 써서 구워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연어를 뒤집어 주세요. 이제 연어는 거의 다 구워졌습니다. 구워진 연어는 쿨링팬이나 그냥 접시에다가 꺼내서 식혀주시고요. 이제 스파게티를 만들 차례인데요. 물 2리터에 소금 2큰술, 올리브유 2큰술을 넣고 끓여주세요. 물이 끓으면 파스타면 100g을 넣으세요. 파스타면은 총 8분 정도를 끓이는데 4분쯤 끓었을 때 동시에 다른 후라이팬에서 요리를 시작해주세요. 먼저 마늘을 볶는데요. 올리브유 5큰술을 넣고 편썬 마늘을 넣어서 마늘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마늘이 노릇노릇해졌을 때 양송이 버섯과 베이컨을 넣고 역시 잘 익을 때까지 볶아주시고요. 소금도 한 꼬집 넣어주세요.
양송이 버섯과 베이컨이 잘 익었을 때 우유와 생크림을 넣고 소금은 반 큰술을 넣어주세요. 우유와 생크림이 바글바글 끓었을 때 옆에서 끓고 있던 파스타면을 건져서 넣으세요. 넣고 우유와 생크림의 양이 3분의 1 정도로 줄 때까지 계속 저어가면서 끓여주세요. 저는 원래 크림 파스타를 좋아해서 자주 끓여봤는데요. 뭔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살짝 느끼한 맛이 있어서 어떻게 하면 그 부분을 조금 해결해 볼까 해서 저는 할라피뇨를 넣어봤습니다. 이제 크림 파스타도 거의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접시에다가 샐러드용 루꼴라를 까시고요. 자색 양파도 골고루 얹어주세요. 그런 다음 방울토마토를 놓아주세요. 그리고 중간에 잘 구워진 연어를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성탄절에 어울리는 굉장히 근사하고 아름다운 요리가 완성됐습니다.